차원, 영공간, 기저입니다. 저번 시간에 가우스 소거법을 했어요. 거기서 좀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A와 같은 첨가 행렬이 있습니다. 그거를 echelon form으로 변경해서 첫 번째 행에서 두 번째 행을 계산을 해서 지워주게 되면은 다음과 같은 echelon form이 나오게 됩니다. 이때요, 1, 0, -3 요런 벡터를요, 이렇게 숫자 나열된 걸 벡터라고 하거든요. 물론 물리학적 의미고도 따로 있고 이러는데 일단은 벡터란 단어를 쓰겠습니다. 이런 벡터를 기저, 영어로는 basis라고 합니다. 그래서 요거를 basis라고 해요. 그 다음 여기 다 지워져 버린 0, 0, 0 이거를 영공간 벡터라고 합니다. 영공간. 0이라는 게 없다. 제로, 제로의 의미입니다. 그래서 nullity라고도 하는데요. 이거 어디서 많이 보시지 않았었어요? 우리가 데이터들, 엑셀 같은 거 데이터 보면 데이터가 비어있을 때 거기다가 null이라고 들어가죠. 값이 없다는 뜻입니다. 그거를 영공간 혹은 nullity 혹은 영공간 벡터 이렇게 표현을 씁니다. 그리고 이 기저, 이 벡터의 수 몇 개냐를 rank라고 합니다. A 행렬의 rank 이렇게 표현합니다. 그럼 rank A는 얼마일까요? 1이 되겠죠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러면은 좀 더 나아가 볼게요. 그러면 A 첨가 행렬의 영공간의 개수, 영공간의 개수는 이것도 1이 되겠죠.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될 수 있을 겁니다. 기저의 개수가 rank의 개수입니다. 그래서 요거 한번 간단하게 보시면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rank의 개수, 그 다음에 영공간의 개수를 각각 1, 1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이거의 합이 이 행 벡터의 개수가 됩니다. 두 개죠, 요거. 하나, 두 개 있으니까. 이런 식으로 어떤 공식이 성립을 하게 됩니다. rank의 개수하고 nullity의 개수를 합하면은 그거의 행벡터의 개수가 되게 됩니다. 이건 이후에 어떤 방정식의 개수를, 방정식을 갖고 해를 구할 수 있냐 없냐 이런 거를 할 때도 쓰이게 되고요. 혹은 복잡한 동역학식 같은 걸 풀 때도 쓰이게 됩니다.
그래서 이런 식의 관계가 성립하게 됩니다. 그래서 요 의미를 좀 살펴볼게요. 요거 다시 연립방정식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x1 플러스 x2는 없죠? x2, 왜냐 0이 곱해진 거니까 그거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됩니다. 아까 이 공식에 따르면은 위에 한번 봐볼게요. 그러면 보시면 이렇게 마이너스 2, 0, 6 이렇게 됩니다. 그러니까 x1은 마이너스 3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2x1은 6이 되는 겁니다. 사실상 얘네들이 똑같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nullity라는 건 뭐예요? 의미가 없는 집단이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없어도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계산할 때 이 기저, 이 rank만 가지고도 계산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빠른 계산을 위해서 nullity들은 다 없애버리고 계산을 할 수도 있겠죠. 한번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과 같은 행렬이 있어요. 이거 한번 계산해 볼게요. 이 첫 번째 행하고 두 번째 행을 딱 보면은 딱 봐도 지워지겠죠? 그러면은 해보겠습니다. 804, 020 있었을 때 얘의 절반 마이너스 4, 얘도 절반이죠? 마이너스 2를 빼면 0, 0이 될 겁니다. 0, 0, 0. 이번엔 얘하고 얘를 계산을 해주게 됩니다. 얘 두 배에서 마이너스 해주면 되겠죠? 그럼 마이너스 4가 되니까 0, 0, 0 됩니다. 이렇게 소거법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echelon form이 최대한 나오게 됩니다. 얘네 둘은 계산을 해줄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basis 행렬은 두 개가 됩니다. 804 요거 하나 있고요. 020이 있게 됩니다. 이거의 rank는 뭐 A라고 해볼게요. 이 행렬의 rank는 2가 되겠죠. Nullity는 2가 됩니다. 즉, 이 행벡터는 4개가 되겠죠. 이러면 공식도 성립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rank, nullity, basis 이런 개념에 대해서 잘 알아두시면 좋습니다. 특히 rank에 대해서는 정말 많이 나옵니다. 어떤 식을 계산을 할 때 rank로 봤을 때 이거는 값이 나올 수가 없다. 이런 표현을 여러분들이 공학 분야에서 굉장히 많이 들으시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단어를 꼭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문제는요, 여러분들이 꼭 직접 손으로 한번 풀어보세요.